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니그니 상근입니다. 오늘은 롯데마트 거지? 롯데마트 거 요리하다 초밥 30피에 2만원 싸다. 30피에 2만원 초밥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밥 먹자. 응? 알겠다. 알겠다. 하면 되겠다. 아, 서윤이 걸 챙기놔줘야겠네.
아빠 젓가락 있어?
음성 와사비.
어?
니는 또 와. 접시 한 개 가지고 와봐. 서윤이 거 좀 빼놓게.
아,
뭐? 니 계란 먹으면 되잖아.
안 먹.
초밥 안 먹는다고? 볶음밥 저거 남은 거 물기가 그러마.
어, 이거?
아니 말고 점심때 했던 거.
얼마나 남아?
응?
잘 먹겠습니다.
초밥을 안 먹는다고 니?
응.
니 접시, 아, 초밥 왜 안 먹어?
아우.
그래? 엄마 니 이거 계란 초밥 먹을 거라고 엄마 얘기하던데. 그럼 이거 두 개, 계란 두 개 놔두고 서윤이. 어? 와사비 들어가 있네. 계란 좀 먹어보자. 어? 어우, 너무 차다.
응. 어, 와사비.
이거 살짝 드러내가. 야, 와사비. 아, 요도 묻어있네. 아이, 안 되겠다, 계란 초밥.
혼자 두 개만 먹어.
아, 이건 좀.
먹을 것 같은데.
서훈이 그럼 저녁 왜 할 낀데?
와이씨.
응? 쇼. 그래, 와사비 들어있다 했는데, 엄마.
다 들어있네, 조금씩. 볶음밥 저거 대파 줘?
아니요, 또 김치.
뭐라?
냉동실에 있는 김치볶음밥 먹는데. 말 왜 이렇게 못해?
스팸 그거.
어, 스팸 김치. 먹으려 했는데 아빠가 다친다고 해서.
아니, 아빠 점심 때 그 깍두기 볶음밥 해놨잖아.
어, 그거
깍두기 볶음밥은 또 싫어?
둘 다 먹을래.
어?
둘 다 먹을래.
연어 초밥.
또 부족할 거 아니야.
뭐?
이거 스팸 김치 부족할 거.
뭐 그러면
근데 나는 스팸 김치 먹고 싶어. 저러더라. 둘 다 먹어.
그래서 스팸 김치를 꼭 먹겠다.
부족하면 대표해서 먹어.
뭐?
부족하면 대표해서.
뭐?
너무 쎄.
먹었어.
아사히.
부족하면 토스트 데워 먹으면 되긴 하겠다.
빵도 많아.
생새우. 전체적으로 무난하네. 보자. 30피에 2만원이면, 아, 한 피에 1,500원이 아니네. 700원 정도 되네. 이게 한 피에 700원 정도.
그렇게 맛있진 않네.
뭐?
계속 사 먹을 맛은 아닌 것 같다.
롯데마트 가나 오랜만에 갔다 왔지.
아, 롯데마트 갔다 온 거야? 코스트코 갔다 온 줄.
돌려 먹어. 돌려 무라고. 무슨 필통 찾는데요?
내 필통.
니 필통도 갑자기 왜 찾?
책상에 올려놨는데 책상에 없으면 어디 있는데?
아니, 필통을 왜 뺐는데?
승희가 풀 필요하다 해서 처음에 뺐어. 승희가 만드는데 풀 필요하다고 해서 풀 줬는데 그러고 나서
그러면서 챙겼어야지. 니가 결론은 안 챙긴 거 아이가?
응. 풀도 못 올려놔. 어, 필통.
다 먹어?
응?
다 먹어?
응.
서윤님 볼 때 이것도 안 먹을 것 같으니까 한 개 줄까?
나 안 먹어. 아!
응? 롯데마트 초밥 먹어봤는데 뭐 가성비적으로 괜찮은 것 같다.
가져와.
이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빠이.